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네, 오늘은 골 때리는 그녀들 하는 날, 예, 수요일입니다. 여기는 미사고요. 어, 첫 콜이 늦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예, 약간 오천 원 정도 빠지는 금액인데 잡고 얼른 별내를 탈출했고요. 저는 여기서 또 이거 어, 티맵으로 자작나무 갈비집에서 어, 동탄, 예, 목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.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뭐 여기서 대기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좀 멀리, 예, 동탄 목동 가서 또 뭐 리베라 씨씨나 아니면 뭐 중리 저수지 쪽에서 나오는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십팔 시 삼십 분, 여기는 동탄 신도시 베라체 아파트입니다. 네, 여기 정면에 보이는 데가 리베라 씨씨고요.
먹이고 내가.
요 리베라 씨씨 뒤쪽에 관악정이 있는데 거기서 콜 잘 나오죠. 관악정으로 갈지 아니면 상록 골프장이 있는 중리저수지로 갈지. 보통 콜 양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한데요. 그래도 중리저수지가 훨씬 콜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네. 아니면 뭐 십일자 상가나 아니면 기흥아이씨 쪽 콜을 노릴 수도 있고요. 저는 이제 동탄 중심 쪽보다 관악정 쪽보다는 어, 외곽 쪽이 시간도 이르고 하니까 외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쪽으로 쭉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네, 중리저수지입니다. 네, 오래간만에 중리저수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네. 석관동 팔만 원이 떴는데요. 지금이 여섯 시 한 사십 분 됐는데 석관동 팔만 원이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주면은 잡으려고 했는데 팔만 원에 그냥 빠졌습니다. 네. 저 앞에가 중리 저수지입니다. 네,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육 분이고요. 여기 동탄 톨게이트 바로 밑에입니다. 네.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은 중리 저수지입니다. 어, 뭐 올 때는 광주화성 고속도로 봉담 광주 고속도로 타고 와가지고 한 시간도 안 걸렸는데요. 음, 지금 저 퇴근 시간 끝나가니까 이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광교 가는 게 삼만 원짜리가 옆에 떠 있고, 아, 서초동 가는 거는 사만 천 원에 빠졌습니다. 삼만 육천 원에 올라왔고, 전반적으로 단가가 안 좋네요, 요즘. 네, 광교 오드카운티, 광교 카페거리 가는 거는, 어, 삼만 오천 원 오르니까 바로 번개같이 사라지네요. 저도 제가 잡으면 갈, 가려고 했습니다. 네. 카페거리 가는 거니까 뭐. 지금쯤 가면은 여덟 시 도착. 네, 여덟 시 도착해서 콜 나오죠. 네. 아, 네. 내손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시간이 너무 일러서 내손동 가면은 여덟 시 넘겠네요. 네. 착지가 좋, 어우, 뭐, 저수지가 말랐네요. 보이시나요? 저수지가 다 말랐습니다. 아, 저는 뭐 파란 중리 저수지를 생각했는데 무슨 물이 하나도 없네요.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. 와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삼 분. 여기는 내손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. 네. 네, 뭐 오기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요. 원래 용서 타고 올라오랬는데 카카오 빠른 길로 검색을 하니까 광주 화성 고속도로 탔다가 그 다음에 수원 과천, 수원 과천 고속도로 <laughs> 완전 뺑 돌아가지고 여기 백운호수 쪽으로 <laughs> 나와서, 와, 참 시간은 비슷할 것 같은데 이렇게 오니까 좀 조금 빨리 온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퇴근 시간에 여기 차가 안 막혀가지고 저는 여기 이제 백운호수 쪽하고 어, 청계, 청계산 쪽, 네, 에서 나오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 왼쪽은 인덕원, 인덕원 쪽이고요. 이제 오른쪽에 여기 내손동 여기 한우집 맛집 있죠. 네, 여기서도 콜이 나오니까 지금 시간에 뭐 일부러 백운호수 쪽으로 가기는 좀 그런데 어쨌든 양질의 콜을 잡기 위해서 예, 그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좋은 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학의동 꼭대기, 백운호수 꼭대기에 전복 명가라고 있는데 거기서 네, 안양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안양 월드 사우나. 네, 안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삼 분. 여기는 네, 안양역 근처 주택가입니다. 네. 모락산 현대 아파트를 경유해가지고 경유비 만원 현금 받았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. <laughs> 와, 어떻게, 와, 예. 우왕에서 안양 오는데 삼십 분, 사십 분 걸리네요. 와, 차 막히는 시간도 아닌데요. 저는 이제 여기 근처에서 어, 만안구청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만안구청 먹자. 오래간만에 오네요. 네, 콜 나오겠죠. 피크 시간이 다가오니까. 네, 거의 지금 피크 시간이네. 네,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삼 분. 여기는 인계동, 인계동입니다. 네, 인계동 외곽, 어, 우만동 같은 인계동. 네, 여기 아주대학교 근처고요. 어, 인계리는 진짜 오래간만에 오네요. 네. 어, 저는 여기서 그 뉴코아울렛 쪽으로 해서 나혜석거리 쪽으로 가면서, 네, 이제 장거리 멀리 올라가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동문 굿모닝 힐 아파트입니다. 금방 가겠네요. 저 피크 시간에 인계리 오래간만에 오네요. 네. <laughs> 와, 역시 인계리에 있으면 안 되고 인계리 외곽 쪽에 있어야 됩니다. 네. 어, 저기 우만동 쪽 라마다 호텔에서 네, 개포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네, 개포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거의 한 사십 분을 죽었네요. 아, 예, 아저씨 커피 한잔 하시랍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. 여기는 대치역 근처 대치 성경 아파트입니다. 네, 아저씨 커피 한잔 하시라고 오천 원을 주시네요. <laughs> 네, 강남도 집값이 요즘에 요 며칠 사이에 엄청 떨어지는 것 같은데, 네, 유튜브 보면 다 나오죠. 막 십억, 십오억, 거의 이십억 떨어지는 데도 있더라고요. 아, 네. 원래 한 만 원 정도 커피 사 드시라고 만 원 정도 주시는 분 같았는데, 네. 아이고, 어쨌든 오천 원도 감사하죠. 저는 여기서 선릉역으로 이동해서 이제 복귀콜, 북쪽으로 올라가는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현재 시간 한 시 십 분, 여기는 갈매, 갈매 주공 육, 육 단지입니다. 네, 더샵 아파트 맞은편이고요. 두 시 되기 전에 또 왔네요. 네, 저는 여기서 별내동 쪽이나 아니면 봉화산, 봉화산으로 가야 되는데, 우선 갈매역 앞으로 가가지고 모다울레 쪽으로 가서 삥콜 있으면 이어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한 시 이십육 분 아, 네, 별내동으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는 별내동 신한이스빌 아파트 옆이고요. 별내동 소나무집, 네, 지나가고 있는데, 콜이 신내동에서, 공릉동하고 신내동에서 둥둥 떠 있네요. 어, 저는 이제 들어가서 골 때리는 그녀들을 봐야 되겠습니다. 집에 들어가면 두 시, 두 시 다 돼가지고 들어가겠네요. 아, 요즘 콜 단가가 너무 안 좋습니다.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뜨던 가격에서 오천 원, 만 원씩 뚝뚝 떨어진 가격으로 올라오니까 또 기사님들도 많이 계시니까 키워먹기도 잘 안 되고, 방법은 뭐 계속 이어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아, 그 부동산 그 전세 가격이 너무 하락해가지고 요즘에 아, 뭐 전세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집주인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집주인들 분위기. 예. 집 가격도 떨어지고 해가지고 좀 씀씀이도 적어지고 한 거, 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목요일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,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수원 조원동이 삼만 육천 원이면 사만 오천 원.